저 근데 두 번째 날이니까 느끼는 게 이제 슬슬 보여요. 다른 분들.
헉! 음?
난 사실 당신이 제일 안 보였어.
네? 저요?
아니 진짜 솔직히 말해도 돼요? 그냥 이거 지금 집중하는 김에 흘려드려요.
네.
아니, 나는 자꾸 나한테 다른 사람들 만나보고 싶다고 어, 막 어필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.
<laughs> 아, 어제 얘기할 때?
근데 초반에 오히려 바뀌는 게 오히려 나는 이해가 가능하다.
당연한 거? 아.
오히려 자연스러운 거다. 그런 게 있잖아요. 끓는 점의 온도의 차이 막 이런 게 있잖아요.
음. 그런가? 내가 너무 그건가?
원래 할 수도 있지.
아니 그렇게 갔다 와도 되지. 이렇게 하신 거 있잖아요. 막
그건 진심으로 나의 생각에 대해서 이제 그런 얘기들이 주제가 나왔을 때 뭐 이 상황에 대해서 그냥 좀 현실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에서 내 생각을 주장을 한 거고 뭘 뭔가 목적성을 띠면서 한 얘기들은 아니었고 또 만약에 그러고 싶거나 할 수도 있는 건데 부담이 덜하면 좋잖아요.
음, 갔다 음, 음. 아, 될까봐. 음, 음. 아, 물론 상관없거든요. 근데 딱 그때 우리의 소중한 룸메이트 다교님이 얘기한 것처럼 일단 나는 너, 뭐 너랑 알아가고 싶은데 일단 그래도 그 이런 특수성이 있으니 한번 돌아보고 올게 이런 거면 괜찮은데 <laughs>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봐도 되는 곳이지만 널 알아가고 싶고 마음이 있고 이런 느낌을 한 방울이라도 받고 싶었는데 모르겠습니다.
아,
아, 그래서 그렇게 생각했어요. 뭔가 아, 첫인상이 바뀌었거나 뭔가 여러 사람들하고 만나 대화해 보려고 나온 건데 다른 사람들이 어쨌든 우리가 첫 데이트를 하고 왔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인식이 싫으실 수도 있겠다.
음.
너무 지금 이틀 모든 게 다 진아 씨랑만 밖에 안 됐거든요. 솔직히 저도 너무 빠르다는 느낌을 받고 상대방도 그러지 않을까도 있고 그래서 이틀 차인 오늘에도 랜덤 데이트든 이렇게 해서 아예 다른 사람과 해보고 싶었던 것도 많아요. 오히려 진아 씨와의 관계도 더 밸런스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있었는데
아니, 그러니까 나는 나, 그러니까 난 진짜 딱 생각한 게 진짜 날 보내보고, 보내버리고 싶은 느낌이라 생각했어요.
듣고 있어요.
신기하죠? 그래서 어, 생각보다, 왜냐면 우리가 첫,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첫 데이트 때 너무 어색해서 말할 수 있는 것도 별로 없어서, 근데 전 어색할 때 말을 더 하는 편이거든요.
어.
내가 너무 내 얘기만 많이 했나?
아. 아.
그래서 아, 우리 안 맞네 라는 걸 생각할 수 있는 여지를 내가 너무 많이 줬나? 하다 보니
음.
제가 괜히 소심해서 오해를 한 걸 수도 있지만 막상 일 대일로 나왔더니 좀 부담스러우신가? 다른 분을 궁금해하시나? 이런 생각이 문득문득 들어서 조금 속상했던 것 같아요.